아, 역시 음성으로 소통하는 것들이 굉장히 이제 사람한테 필요하고 쉬운 인터페이스 중에 하나구나, 중요한 인터페이스구나.
네. 네.
음성인식이 더 발전해서 사람과 대화하듯이 자연스러운 대화가 될 때까지 기술은 발전해야 된다.
네. 네.
지식과 기술의 융합, 지식전파사.
메타가 음성 AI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지난달에는 AI 오디오 스타트업 플레이 AI를 인수했고 이번 달에는 AI 음성 스타트업 웨이브 폼스 이걸 인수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메타가 초지능 랩을 설치한 이후에 이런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이 초지능과 음성 AI가 어떤 관계가 있어요?
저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AGI라고 하는 것도 결국 이제 뭐 사람을 어떻게 잘 모방해 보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거다 보니까 사람은 결국 오감을 가지고 세상을 sensing하고 뇌를 가지고 생각하고 뭐 입이나 뭐 글로서 출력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기능들 하나하나가 이를테면 이제 원시적인 function이 돼서 이제 AGI를 구성하게 되는 뭐 그런 building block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네. 네. 네네. 네. 네네. 아,
이를테면은 아기들도 제일 처음에 언어를 배울 때 결국 듣고 그거를 입으로 해보면서 언어를 습득하게 되는데 이제 앞으로 AI도 그런 것들이 당연히 또 중요하게 될 거고 이제 그런 식으로 또 학습하는 것들이 있을 거고 이제 이렇게 생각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네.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GPT가 굉장히 뛰어나고 LLM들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하는데 여전히 저희 부모님들은 그것들이 어떤 건지 잘 모르세요.
아, 네.
잘 쓸 줄도 모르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로 음성으로 이제 GPT한테 뭐를 묻고 대답 듣고 하는 것들은 금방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역시 음성으로 소통하는 것들이 굉장히 이제 사람한테 필요하고 쉬운 인터페이스 중에 하나구나, 중요한 인터페이스구나.
네. 음. 네.
이를테면은 요새 맥도날드 같은 데 가보면 키오스크가 있잖아요.
네. 네.
더 이상 종업원이 주문을 받지 않고 키오스크에 이제 터치를 해가면서 주문을 완성해서 이제 결제를 하게 되는데 사실 저도 많이 써보지 않으면 되게 어렵더라고요.
네. 네.
옆에 계시는 그 할아버지께서는 이거를 도저히 못 쓰시겠다.
음.
계속 헤매고 있고 약간 미로 던전처럼 이제 탐험을 해야 되니까.
음. 네.
그래서 아, 그 광경을 보면서도 아, 그냥 예, 무슨 불고기 버거 하나 주세요를 그냥 빨리 할 수 있으면 이제 많은 분들이 컴퓨터를 AI를 더 쉽게 쓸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네네. 네네.
이렇게 생각하게 된 이제 계기가 됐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뭐 메타라든지 이런 대기업들도 결국에는 음성인식이 더 발전해서 정말 사람과 대화하듯이 자연스러운 대화가 될 때까지 기술은 발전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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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각을 하시는 거다. 이렇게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대표님 말씀 듣다 보니까 제가 사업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laughs> 그 전국에 있는 키오스크 업체들 있잖아요.
네, 기록하겠습니다.
거기에 제안해 보는 건 어때요?
네,
다글로를 도입해서 음성으로 주문할 수 있게끔 이미 생각하셨죠?
네, 맞습니다. 이제 그렇게 한 사례도 있고요.
네, 네,
이제 뭐 협업 요청도 굉장히 많이 있고 있습니다.
네,
아까도 이제 음성인식은 이미 정복된 거 아니냐, 정확도가 꽤 많이 올라가서 모든 언어에 대해서 다 잘 할 수 있다. 그래서 음성인식은 더 이상 기술 개발할 게 없는 부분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계세요. 근데 키오스크가 뭐 철도, 뭐 서울역에 있는 거, 지하철역마다 있는 키오스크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대상인데 실제로 그런 환경에서 받아쓰기를 해보면 아주 난리가 납니다.
네네, 네,
이런 부분을 또 풀어야 되는 것들이 이제 저희가 계속 해 나가야 될 이제 기술 발전의 영역이고요. 그리고 또 키오스크라는 것이 또 인터넷이 연결이 안 돼 있는 환경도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on-device에서 돌아가는 환경이다 보니까 고가의 GPU를 거기다가 달 수는 없습니다.
네. 아, 네, 어,
그러니까 또 경량화해서 더 싸게 더 많이 대중화할 수 있게 이렇게 기술을 또 저렴하게 만드는 것도 저희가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AI를 통해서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하지만 AI에 대해서 또 우려를 표명하는 그런 많은 입장들도 있고 부작용도 많이 예측이 되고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AI가 가져올 세상에 대한 부작용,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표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부작용이 이제 점점 더 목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딥페이크라든지 뭐 영상이 이제는 완전히 다 AI가 생성하는 영상이 뭐 인터넷에도 너무 많이 퍼져 있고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같은 데서도 이게 비일비재하다는 걸 서로 서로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려되는 부분은 약간 이제 내가 지금 보고 듣는 것을 믿을 수 있냐?
음, 네.
이 목소리는 우리 어머니의 목소리가 맞을까?
음,
이렇게 서로 서로 의심하게 되는 것들이 약간 사회적인 비용을 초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우스갯소리로 하는 얘기긴 한데 가짜 인터넷 이론이라는 것이 있어요. 지금 이제 인터넷 커뮤니티, 뭐 유튜브 댓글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사람이 달고 있는 게 아니라 봇들이 돌아가면서 달고 있고 그런 것들이 자기네들끼리 대화를 하고 있다.
음,
내가 보고 있는 이 글이 사람이 쓴 거는 맞을까?
음.
뭐 이런 이제 의심이 드는 거죠. 근데 실제로 어떤 기업이나 뭐 어떤 정치적인 목적에 있어서 이제 또 그런 여론몰이를 하는데 그런 것들이 사용될 수도 있다 보니까 이제 점점점 그런 것들에 대한 신뢰가 없어지고, 이제 신뢰가 없어지면 사람들이 더 안 읽게 될 거고, 안 읽게 되면은 이제 결국 내가 생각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리고 이제 내가 보는 것만 보게 되니까 좀 더 편향이 일어난다거나, 요즘에도 이제 SNS에 그 확증 편향이 점점 심해지는 방향이 아니냐, 유튜브 알고리즘도 내가 보던 것만 계속 추천을 하다 보니까
그렇죠. 음, 음,
음.
그쪽으로 계속 한번 알고리즘이 잘못 학습이 되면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게 되는 이런 식으로 또 흘러가게 돼서 그런 것들은 또 전체적으로 사회적인 안 좋은 형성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이제 챗GPT도 이제 활용성을 보면은 작년과 다르게 올해는 이제 심리적인 안정감을 받는 이제 동반자,
음, 네, 음, 네, 네,
네.
네,
심리 상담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활용이 늘어났다라고 이제 조사가 되고 있던데, 왜 그러냐 봤더니 GPT가 하는 얘기들이 다 약간 다 예스맨,
네,
네.
음,
당신이 맞습니다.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라고 하니까 이제 사람들은 좀 안심이 되고 또 그런 얘기를 또 듣고 싶어 하고, 듣고 싶은 얘기를 잘 해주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우려되는 것도 그런 편향이 또 생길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또 사회적으로는 안 좋은 쪽으로 작동할 것 같아서 이런 것들이 또 현명하게 극복할 방법들이 필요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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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타트업들이 진입하기 어려운 분야가 또 AI라고 생각이 돼요.
네.
대표님께서는 지금 AI를 준비하고 있는, AI로 스타트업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에게 어떤 조언을 주실 수 있으실까요?
뭐 저희도 같은 상황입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 다글로라는 서비스가 진화하고 변화하지 않으면 이제 저희도 아마 미래를 장담할 수 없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들이 못하는 것들, 빅테크들이 못하고 있는 것들을 집요하게 파고 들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예, 가만히 살펴보면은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 대기업들이 자사의 다른 상품과 충돌이 나는 것들, 다른 상품의 매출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들은 시작하지 못합니다.
음,
아니면 시작하더라도 되게 어렵게 하거나, 예를 들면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도 AI 모델들을 기술로 또 같이 판매를 하고 있지만 구글 클라우드라는 인프라도 같이 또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AI 모델을 다 쓰는 쪽으로 가버리면 구글 클라우드에서 GPU 쓰는 분들이 또 줄어들 수 있고, 이런 이제 또 trade-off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다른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잘 살펴보고, 예, 좋은 아이템을 하나 잘 만들어서 이제 앞으로도 좀 지속적으로 공간이 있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을 잘 차지하는 것이 좋겠다.
네, 음, 음. 틈새 시장.
틈새 시장. 네.
아, AI 기술이 진화하면서 음성 사기 아니면 딥 보이스 같은 부작용들이 있잖아요.
네.
대표님이 그 부작용 중에 가장 두려워하는 부작용이 있어요?
그렇지 않아도 이제 보이스피싱 같은 것들이 음성을 되게 잘 따라하게 되는 것들이 이제 또 계속 사회적인 문제가 될 것 같긴 해요.
네네.
이를테면은 저희 부모님만 하더라도 생각해보면은 제 목소리로 지금 돈이 필요해요 하면은 결제를 하실 것 같거든요.
음, 그렇죠. 네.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분명히 부작용인 거고 이게 외부 효과인 거잖아요.
네.
이제 이게 그 기술을 만든 사람들이 의도하지 않았지만 누군가가 이득을 보고 있고 누군가가 피해를 보고 있는 것.
그렇죠. 음, 네.
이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좀 규제나 제한을 분명히 두고 개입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그런 것도 걱정되더라고요. 이게 지금 다글로가 회의에 사용하잖아요.
네,
회사에 보편화돼가지고 다 회의할 때마다 이거를 쓰면은 혹시 내가 틀린 말 했을 때도 다 이게 녹음이 되니까 약간 새로운 아이디어 내는 걸 위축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작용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런 이제 심리적인 장벽 때문에 이제 녹음을 꺼려 하시는 분들도 예, 분명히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네.
특히나 이 음성이 기록이 안 남았으면 좋겠다 하는 회의들도 실제로 기업에서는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럴 때는 이제 녹음을 아예 안 하시는 쪽으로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네. 음,
서비스를 운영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연령층이 낮은 분들은 이제 이렇게 디지털화된 삶에 너무 익숙해서 이제 녹음하고 기록에 남는 거, 그리고 그것이 공개되고 이제 퍼져나가는 것에 또 상대적으로 심리적인 장벽이 또 낮으시더라고요.
네. 네. 음, 어, 네.
오히려 더 알리고 싶어하고 더 널리 퍼뜨리고 싶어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세대 차이도 조금 있구나, 이제 이런 것들도 느끼고 있어서 이제 앞으로 사회가 이제 기술과 함께 공존을 할 텐데 이제 어떤 식으로 더 발전하고 변하게 될 것인가, 사람은 또 어떤 습관들이 생길 것인가 하는 걸 지켜보는 것도 또 계속 저희가 해야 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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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표님께 AI란 어떤 것인가? 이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사람의 능력과 지능을 향상시켜주는 증폭기다 라고 표현을 해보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더 많은 능력을 가지게 되고 더 많은 지능과 기억을 가지게 돼서, 그래서 내가 앞으로 생활하는데, 살아가는데, 업무를 하는데 더 편해지고, 그래서 내가 그 시간을 조금 다른 데 더 활용할 수 있게 돼서 좀 다른 창의적인 일이라든지 아니면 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돈독히 하는 시간이라든지, 예, 그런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도구이다. 이렇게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표님, 저는 변호사잖아요. 그래서 다글로에 거짓말 탐지기 기능이 추가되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도 다글로에 어떤 기능이 추가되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 대표님에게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를 이용한 음성 인식 서비스로 여러분들의 삶이 더 풍요롭고 더 만족스러운 그런 시대가 될 수 있기를 저희가 기대해보고 액션 파워를 응원해봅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